안녕하세요. 채널 오지랖, OJILAP TV, 오지랖대장 유채목입니다. 오늘은 오지랖 사투리 교실 쉰두 번째 시간이에요. 아, 오십이 회. <laughs> 오늘은 어떤 단어를 가져와 볼까 하다가 우리 어릴 적에 많이 썼던 단어인데 잘 모르는 사람도 많은 단어예요. 음, 왜 게임 같은 거 할 때 우리는 주로 고무줄뛰기 할 때 이걸 많이 썼었는데요. 고무줄뛰기 할 때 사람 수가 짝수면 상관이 없는데 홀수인 경우에는 한 명이 부족하잖아요. 한 명이 부족하거나 또는 한 명이 넘치거나 그렇잖아요. 어, 여섯 명이면 세 명, 세 명 편을 먹으면 되는데 일곱 명이면 세 명, 네 명, 네 명, 세 명 이러니까 짝이 안 맞잖아요. 이럴 때 한 명을 이거라고 했습니다. 서울에 오니까 그거를 깍두기라고 하더라고요. 부산에서 저희는 꽁다꾼이라고 해서 꽁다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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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꽁다꾼, 네, 꽁다꾼이라고 했습니다. 어, 다른 부산 내에서도 뭐 이 표현을 쓰는 데도 있고 안 쓰는 데도 있었을 것 같고요. 저희, 저는 어, 큰 집이 경주였는데 경주에서도 꽁다꾼 이 얘기 썼었어요. 근데 그거를 원래 경주에서도 썼던 건지 아니면 내가 부산에서 갔으니까 내가 전파를 해서 거기서 썼던 건지 그거는 잘 모르겠어요. 그런데 우리는 꽁다꾼이라는 표현을 썼습니다. 근데 이거는 네이버 어학사전 찾아봐도 안 나오더라고요. 우리끼리 썼던 말인 것 같아요. 그러면 다들 자기 지역에서 이런 그 서울에서는 깍두기라고 하는 이쪽 편에도 갔다가 저쪽 편에도 갔다가 이렇게 양쪽 다 양다리 걸쳐서 플레이를 하던 그런 사람을 뭐라고 했었는지 그 용어가 저도 궁금하네요. 저희는 꽁다꾼이라고 했습니다. 꽁다꾼. 근데 이 꽁다꾼은 두 종류의 사람 중에서만 시켰어요. 그냥 이렇게 뭐 해가지고 시키는 게 아니고 너무 못하거나 아니면 너무 잘하거나. 그러니까 이 사람이 한쪽 팀에 소속이 됐을 때 이 팀의 균형이 무너질 수 있는 그런 사람을 꽁다꾼으로 했습니다. 그래서 음, 고무줄뛰기 할 때 고무줄뛰기를 너무 잘하는, 무조건 걔는 그냥 계속 계속 뭐, 어, 스톱이 안 되고 계속 이렇게 진행이 되는 그 잘하는 친구를 꽁다꾼으로 쓰는 경우도 있고, 아니면 너무 못하는 애, 어디를 가나 민폐인 애, 걔를 꽁다꾼으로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꽁다꾼은 안 됐어요. 저는 너무 못하지도 않고 너무 잘하지도 않고 중간이었거든요. <laughs> 근데 너무 못하는 친구 또는 완전히 너무너무너무 잘하는 친구가 꽁다꾼의 단골이었습니다. 음, 이 표현 너무 재밌지 않아요? 꽁다꾼, 꽁다꾼. 그리고 각자 자기 지역에서는 뭐라고 썼는지 한번 기억을 되돌이, 되돌이켜 보세요. 아마 뭔가의 단어가 있을 거예요. 각 지역마다 다를 수 있겠죠. 그리고 저는 부산, 어, 어려서는 이제 다른 구에 살았지만 제 기억이 있는, 어, 제가 뭐 네 살, 다섯 살 때부터는 계속 남구에 살았었고, 원래 남구다가 분구가 돼가지고 남구와 수영구로 나뉜 거거든요. 그래서 저는 계속 저의 거주지는 네 살 이후로는 계속 남구 수영구였어요. 그러니까 내가 남구 수영구에 살면서 썼던 말들입니다. 네, 저희는 꽁다꾼 썼습니다. 꽁다꾼. 요즘에도 쓰는지는 모르겠어요. 우리 어릴 때 썼습니다. 천구백팔십 년대 초반에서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까지 제가 많이 썼던 표현인데, 아, 이 표현은 지금은 사라진 표현일까? 계속 쓰는 표현일까? 잘 모르겠습니다. 추억의 표현, 꽁다꾼, 꽁다꾼. <laughs> 우리 동네에서는 그렇게 썼어요. 그럼 각자 우리 동네에서는 이렇게 썼어요. 우리 동네에서는 이렇게 썼어요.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시간에 제가 그거 읽어보고 좀 이렇게 같이 얘기하고 또 다른 표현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자라나던 그 곳에서는 여러분이 어릴 적, 어, 그런 게임을 하던 그 시절에는 그 양쪽 팀에 양다리 걸치던 친구를 뭐라고 불렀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고 댓글 남겨주세요. 오늘의 표현은 꽁다꾼. 서울에 오니까 그 꽁다꾼이 깍두기가 됐더라고요. 왜 깍두기인지 모르겠어요. 배추김치가 아닌 무김치 깍두기더라고요. <laughs> 음, 깍두기. 우리는 꽁다꾼, 꽁다꾼, 꽁다꾼. 네, 우리는 꽁다꾼이라고 했습니다. 꽁다꾼. 친구야, 어릴 때 고무줄뛰기 너무 못해서 꽁다꾼만 하던 친구야. 그리고 너무 잘해서 꽁다꾼만 하던 친구야. 다 잘 지내니? 보고 싶다. <laughs> 여러분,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다음 시간까지 건강하게 잘 지내시고 또 봬요. 꽁다꾼, 오늘의 표현이었습니다.